융합! 가자! 가자! 모노스테고톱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오늘의 쥬라기월드는 제가 이제 어제 새벽에 이제 커뮤니티에 공개를 했듯이 오늘 이제 새로운 슈퍼혼종인 모노스테고톱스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박수! 네, 현재 융합이 가능합니다. 모노폴로 디엔에이가 이천팔십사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얘기는 인도랍토르도 한 마리가 더 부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 천양님, 어떻게 벌써 이렇게 갑자기 막 왜 이렇게 많아요? 막 브이아이피 포인트하고 뭐 디엔에이하고 왜 이렇게 많아요? 제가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이제 어 여기 소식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현금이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뭐 이건 아니고요. 월요일까지 매일 진행되는 특별한 그 할인을 뭐 계속하세요 하고, 지금 이제 브이아이피 가입되신 분들은 이제 카드팩을 구매했을 때 기존 브이아이피 포인트가 원래 두 배였잖아요. 네 배까지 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를 오지게 샀죠, 여러분들. 어, 십만 원짜리. 네, 한 제가 아이폰으로 구매했고 하나당 십일만 천 원에 사, 아니 그러니까 십만 천 원에 샀으니까 한 오십만 오천 원 정도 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한 다섯 번 정도를 깠으니까, 예, 메가 매크로 여기서 이제 벨로키랍토르 디엔에이와 이제 모노폴로 디엔에이까지 주어서 이제 딱 이제 두 명 이제 딱 인도랍토르랑 이제 딱 모노스테고톱스까지 딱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딱 만들어진 겁니다. 어, 안 그래도 제가 이거, 이거 딱 사진 올렸더니 쩌님 버그판이네요? 아니 뭐 단번에 그래버리더라고요. 제가 사전에 그렇게 현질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들 근데 현질하지 마세요 이렇게. 아, 저는 뭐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현질을 한 거니까, 어, 인정? 어, 인정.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제 인생에서 쥬라기월드를 하는 인생 중에서 가장 많은 지금 브이아이피 포인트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거 다음 영상으로 아크로칸토를 한번 부화시켜볼까. 아크로칸토를 제가 굉장히 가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아크로칸토를 한번 부화시, 부화를 시켜볼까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크로칸토를 구매했을 시도 또 브이아이피 포인트로 한 또 네 배가량 주지 않을까 해서 약간 사도 지금이 아닐까, 지금이 적기가 아닐까 하는 마음에. 네, 아무튼간에 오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바로 카드팩으로 가도록 할게요. 어, 카르노랍토르 데려가면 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아쉽게 딱 한 방각이 안 나오네. 아, 와, 삼 남았어. 아, 레벨 일만 더 낮지. 어, 이십. 오케이. 이제 파키갈로사우루스를 위해서 카드팩을 꾸준히, 아주 꾸준하게 도전을 해야 됩니다. 삼십. 아, 또 일 남았네. 아, 또 삼 남았네. 아, 사십! 아, 그치. 역시 카르노 랍토르다. 와, 진짜 만들어놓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다음은 아, 또 모노폴로네요. 어... 아주 스피드하게 깨겠는데요? 팩! 음. 이거! 오케이. 사공 와도 안 죽는다는 거. 어, 사공 와도 안 죽는다는 거. 어. 어디서 스택을 쌓고 있어. 코인팩 갑니다. 삼십만원, 삼십만원, 삼십만원. 이것도 네 배냐? 아, 이거 네, 이건 왜 두 배야? 아니, 카드팩을 구매할 때만인가? 아, 오, 한속성만 나와버리기. 이럴 때도 이제 매머드 삼 티어에 또 화력 그 봐야죠. 네, 스밀로돈까지 딱 해서 갑니다. 어, 우르티노테리움 세 마리. 와, 십 천삼백사십구. 크으, 매머드스 킹머드. 어, 이십 반항하겠다 이거구만. 그렇지. 아, 진짜 킹머드 든든하다. 우르티노테리움 삼공일 스택. 아, 또 이걸 그냥 사공 갈걸. 공격을 안 오지? 아, 또 스택 쌓았다. 잡고. 과연 오공이 왔을 때, 아, 사공이죠? 안 죽죠? 가슴이 아프죠? 사공으로 마무리 지어버리죠? 어, 들어가시고요. 좋아요. 아, 또 우르티노테리움이네. 음, 뭐 이러면은 계속 매머드 살려서 가는 부분이고요. 일단 스택 한번 여기서 살짝 스택. 십. 와, 십으로네. 간지럽고요. 삼십. 어, 일방 안 했네. 너가 날 때렸으면 너는 바로 죽음으로 내가 보답해줄게. 어, 네가 날 때렸으니까. 삼십. 왜 이렇게 공격을 안 오세요? 에? 안 오시냐고요.
사공화도 안 죽어요. 예. 킹머드. 음, 킹머드야. 제 몸에 이렇게 상처난 것 같다. 누가 이렇게 발톱으로 다 상처를 내는 것 같아요. 오케이, 만 육천 디. 아직, 와, 야, 무슨 우르티노테리움 날이냐? 야, 이거 매머드 내가 안 만들어놨으면 이거 되게 힘들게 깼겠어요, 근데. 음. 가자. 우르티노테리움 만렙만 지금 여섯 마리째야. 아, 여섯 마리가 아니지. 벌써 아홉 마리죠, 여기까지. 방어 안 했죠? 어, 개꿀. 어, 뭐야! 네, 다시 도전합니다. 이공. 아씨, 뭐. 백섭 돼 있어, 백섭. 일 스택. 음. 아, 너무 깔끔하게 잡힌다. 예. 오공? 어, 니가 오공을 안 오면은 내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스톤 샤워. 어. 나이스. 신생대 전투팩 가자. 안킬로사우루스. 와, 디엔에이가 십사만이라니. 아니, 디엔에이란다. 이 브이아이피 포인트가. 그리고 이거 번들팩이 그 제한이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십만 원까지 딱 지르고 이제 더 이상 지를 수가 없어서 지르지 못했는데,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이거 계속 지르면은, 아니 뭐 브이아이피 포인트는 물론이고 한 백만 원까지도 갈 거고, 그 다음에 한 팩당 거의 칠천 디엔에이, 칠천 포인트씩 줘요. 그리고 넉넉한 디엔에이로 해서 디엔에이가 천칠백씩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거 돈 많으신 분들은 저거에 진짜 돈 쏟아부으면 한 이백만 원 정도만 지르면 와, 그냥 대박일 것 같은데? 아, 나는 근데 오십만 원 지르는데도 피눈물 났어요. 오케이! 오늘의 본론의 메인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테고케라톱스 진화! 융합! 와, 디엔에이 삼백오십 들어가요. 가속!
가자! 아! 가자! 가자! 수제! 모노스테고톱스! 와, 드디어 이제 또 천양공원의 두 번째 슈퍼혼종 공룡이 탄생을 했습니다. 어, 모노스테고톱스가 탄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십 렙을 한번 찍어볼까요? 와, 십 렙 기준 체력 삼천팔십사에 십구육육사. 와, 이 정도면 진짜, 야, 이 티어만 돼도 진짜 쓸만하겠다. 음, 아우, 예뻐. 바로 너는 주전이야. 어, 공격력만 봐도 주전이고. 그럼 다시 만드는 데는 그 뭐야, 모노폴로 디엔에이가 천 점만 있으면은 다시 바로 뽑을 수가 있네요. 바로 반값으로. 인도랍토르 같은 경우에는 이천. 지금 인도랍토르도 한 마리가 지금 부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마리를 운용할지 아니면은 이제 그 두 마리는 이제 합칠지 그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고르고스, 고르고사우루스도 지금 부화 중이거든요. 지금 고르고사우루스도 이제 곧 삼 티어가 되니까요. 이제 그냥 토너먼트 혼종들만 좀 쏟아져 주면은 이제 또 다른 사기 혼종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저도 다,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 녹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 바이바이.